네, 부산에서 펼쳐진 경주, 어제 있었던 경주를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습니다. 전일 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함께하겠습니다. 자, 어제 부산에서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? 자, 화면을 통해서 바로 정리합니다.
네, 먼저 일 경주부터 함께하겠습니다. 삼 번의 오대환 선수가 출전했습니다. 목요 경주였던 전일 경주에서 선행으로 우승을 차지했는데 창원권 십삼 기 동기생이죠. 칠 번의 김상인과 동반 입상 가능성이 보였습니다. 자, 칠 번의 김상인도 목요 경주에서 선행으로 삼 위로 골인했었는데요. 두 선수 모두 선행 좋은 선수들입니다. 자, 삼 번의 오대환 뒤에 일 번의 유상용 선수가 가장 큰 변수였는데 타종선 통과부터 선두로 나선 칠 번의 김상인 선수였고요. 오대환이 뒤를 마크하면서 십삼 기 두 선수가 일, 이 위권, 자, 동기생 두 선수가 선행력 좋은 상황에서 너무 일찍 선두권으로 이동한 것이 조금은 아쉬웠어요. 결국 막판 뒷심이 조금 떨어지면서 삼 번의 오대환이 추입할 때 바깥쪽에 육 번 윤영수가 이 위로 들어옵니다. 이경주입니다. 삼 번의 홍현기가 사 연승 거두면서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경기에서는 오 연승에 도전을 했던 삼 번의 홍현기, 재치기 한 번과 추입 세 번으로 연승 행진 중인 삼 번의 홍현기 선수, 자, 선행 좋은 이 번의 박종현을 만나서 두 선수가 우승 격돌입니다. 삼 번의 홍현기는 사 번의 김성진의 선행을 기대를 했었는데요. 타종부터 선두로 나온 선수는 이 번의 박종현, 타겟 변경하면서 삼 번 홍현기가 이 위권에 지금 잘 마크하고 있습니다. 자, 박종현 선수 마지막 직선에서 추입을 허용하고 말았는데요. 삼 번의 홍현기 선수가 추입 성공하면서 자, 박종현은 이 위로 골이 납니다. 쌍승 삼 점 육 배가 나왔습니다. 삼 경주입니다. 육 번의 김일규 구십일 점으로 득점 선두입니다. 최근 팔 연속 입상 후에 삼 위 골인, 이번 주 부산 경주 첫날 목요 경주에서 추입 우승하면서 다시 입상 행진의 시동을 걸고 있는데요. 일 번의 김경록이 도전합니다. 마크 추입에 상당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고, 자, 육 번의 김일규가 한 바퀴를 남기고 마지, 아, 자신감 있게 선도로 먼저 나서는데요. 뒤를 바짝 추격해가는 일 번의 김경록. 부산 홈그라운드에서 직선 추입을 노리는 김경록이었는데요. 자, 육 번의 김일규 선수 이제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직선을 얼마 두지, 남겨두지 않은 상황. 일 번의 김경록 선수가 직선에서 추입 상당히 날카로웠어요. 자, 두 선수 결국 승부를 결정짓지 못하고 공동 일 위 기록했습니다. 사경주입니다. 일 번의 김원호 선수의 선행 승부가 최근 화끈합니다. 열세 번 연속으로 선행 승부만 고집하고 있고요. 최근에 팔 연속 입상 행진이 있었고 결승 삼 위 골인 이후에 부산 다시 출전하면서 연승 행진 시동을 걸고 있는 일 번의 김원호 선수. 자, 이 번 조영소와 삼 번의 허동혁이 마크 승부로 일 번 김원호 뒤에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.
자, 일 번의 김원호 선수 중위권에 머물다가 한 방에 선두로 치고 나왔는데요. 이 번 조영소, 삼 번 허동혁 선수가 이, 삼 위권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. 아주 시원한 경주를 보여줬던 일 번의 김원호 선수 그대로 결승선 먼저 통과하면서 아, 선행으로 또 우승을 차지했고, 자, 이 위권에서는 삼 위권에 있던 허동혁이 추입 성공하면서 이 위 치고 나옵니다. 쌍승 사 점 이 배입니다. 오경주입니다. 일 번의 이주현 선수가 최근 추입 승부가 많았던 선수입니다. 선행으로 목요 경주에서 우승 차지하면서 전천후형 선수임을 입증하는 모습인데요. 호남권의 오 번 신익희 선수를 뒤에 놓고 앞에는 힘이 좋은 육 번의 임요환 선수를 활용하는 작전이었습니다. 자, 육 번의 임요환 선수 뒤로는 일 번의 이주현과 오 번의 신익희 선수. 자, 오, 일 번의 이주현 선수가 상당히 자신감을 가지고 어제 경주를 펼쳤습니다. 상대 선수를 충분히 활용하면서 마지막까지 기다렸던 일 번의 이주현 선수였고요. 자, 육 번의 임요환 선수 선행 승부했습니다만 마지막에 힘이 빠지면서 연거푸 추월을 허용하고 말았어요. 이주현, 신익희, 임규태 선수가 일, 이, 삼 위로 결승선 통과, 쌍복승 육 점 칠 배입니다. 칠 번의 김지훈 선수 팔십구 점으로 득점에서 가장 앞서 있습니다. 추입 승부가 좋은 선수고요. 최근 추입으로 삼 연승 행진 이어가고 있는데요. 일 번의 구광규가 칠 번 김지훈과 십육 기 동기생으로 입상에 도전할 수가 있겠고, 오 번의 곽훈신은 사 번 한기봉 선수와 함께 선행형으로 작전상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. 자, 사 번의 한기봉 선수가 먼저 승부를 시작했는데요. 뒤에 칠 번의 김지훈 선수가 잘 마크했습니다. 일 번의 구광규는 마크를 놓치면서 입상권에서 조금 멀어졌다, 이런 판단이 좀 들 때쯤 또 어느샌가 지금 일 번의 구광규 선수가 속도를 끌어올리면서 여기서 칠 번 김지훈 선수를 따라서 김지훈 추입할 때 일 번 구광규 선수까지 마크, 쌍승 일 점 팔 배를 만들어냈습니다. 어제 부산 경주 여섯 경주 함께 만나보셨습니다.
전일 경주 하이라이트 지피지기 백전백승 어제 경주 하이라이트 만나봤습니다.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여러분 고맙습니다.